안녕하십니까, 장양진입니다. 굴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굴에는 아연이 많이 들어있어 모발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만들 굴 요리는 굴 계란만두예요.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없으시죠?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굴을 체에 받쳐서 물을 뺐습니다. 우리가 왜 사면 봉지에 물 들어있잖아요. 그거 빼서 받쳐놓은 거고요. 요거는 무하고 물을 섞어서 갈은 무즙입니다. 부어서 한 30분 정도 담가 놓을 거예요. 그리고 자, 이렇게 수저로 섞어 주십시오. 그리고 요대로 30분 놔두겠습니다. 자, 30분이 지났습니다. 지금 불순물이 엄청 많이 나왔죠? 무즙을 이렇게 갈아 넣으면 불순물 빼고 탱탱하게 만들어주고 비린내도 좀 없애주고, 여기다가 소금을 약간 넣어주세요. 이렇게 저어주시고 이제 씻을 거예요. 잘 보세요. 이렇게 혹시나 굴 껍질이 있을 수 있거든요. 잘 보시면서 이렇게 한 서너 번만 씻어주시면 돼요. 엄청 깨끗해졌죠? 이 물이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씻어주시는 거예요. 꽉꽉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들한들 흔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물 받쳐서 놓을게요. 자, 소금물이 이렇게 펄펄 끓을 때 한번 살짝 데쳐 주겠습니다. 이거 사실은 안 데쳐고 그냥 전 부치셔도 되는데 굴이 너무 커서 전을 부쳐보니까 계란이 다 익었는데 얘는 안 익었어요, 굴은. 그래서 좀 마음이 좀 덜 익은 굴 먹기가 그래서 이 굴이 이렇게 너무 커서 저는 지금 한번 데쳐주는데 굴이 이거보다 좀 작잖아요. 그럼 그냥 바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통통하게 이렇게 될 때까지만 데쳐주세요. 어우, 굴이 진짜 너무 크지 않습니까? 데쳤는데도 이렇게 크네요.
자, 요렇게 될 때까지만 데쳐주세요. 그리고 물에 씻지 마세요. 맛있는 맛 다 없어져요. 살짝 데쳐서 요대로. 계란 옷에 넣을 마늘인데 좀 곱게 다져주세요. 다 곱게 그냥 다져서 넣으신다 생각하면 돼요. 하도 청양고추 다 다져주시면 돼요. 홍고추, 청고추 다 다져주세요. 다 다져서 준비하시면 돼요. 근데 해보시면 훨씬 밀가루 묻히고 이러지 않아서 편해요. 그리고 맛도 얘가 훨씬 좋아요. 체에 안 받치셔도 돼요. 조금 풀어놨다 하시면 되거든요. 이제 여기에 양념하겠습니다. 소금 약간, 설탕 약간, 미림도 약간, 후추, 참기름도 살짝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풀어서 10분만 놔두셨다가 하자고요. 자, 불 켜주시고, 불이 너무 세면 안 돼요. 자, 기름 두르시고요. 불이 아주 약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놓으시고 굴 하나 이렇게 얹으세요. 굴이 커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밀어주시고, 이제 여기다 또 할 거예요. 모양을 조금 잡아주시고요. 굴이 커서 참 힘드네요. <laughs> 모양 잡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굴이 커가지고 작은 모양이 참 이쁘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비벼. 이렇게. 근데 굴이 커서 하나만 먹어도 엄청 한 3개 먹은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만두입니다. 굴 계란 만두. 통통한 굴 계란 만두 드세요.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봐.
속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잘 먹겠습니다. 음, 전혀 안 비려요.
이게 무즙에 씻었지, 소금물에 데쳤지, 깨끗이 씻었지.
음,
그리고 날밀가루가 안 들어가서 너무 좋지.
밀가루가 안 들어가니까 뻑뻑하지도 않고 정말 부드러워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굴 특유의 그 싫은 비린 맛이 없어요.
없어.
진짜 괜찮네요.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